안녕하세요. 홀리컴뱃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저는 대중음악 평론지 이즘에서 글을 쓰고 그리고 한국 힙합어즈에서 선정연으로 참여하고 있는 김호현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또한 어, 기독교 커뮤니티 랜선교회를 리딩하고 있고 그리고 대중음악계에서 만난 동료들과 오브이오피라는 찬양팀을 만들었는데요. 아무래도 대중음악계에서 음악을 제가 공부하면서 평론하면서 또 알게 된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관점으로 찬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찬양에 대한 기존의 접근과는 약간 다른 새로운 접근들을 통해 새롭게 알게 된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이번 홀리컴뱃 컨퍼런스에서 강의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강의 제목은 어, 우리 교회 장로님은 <laughs> 왜 WELOVE를 싫어할까입니다. 조금 도발적인 것처럼 보이는 제목이죠. 하지만 당연히 어, 제 가치 판단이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마 어, 왜 이런 제목을 선택했는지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어, 생각해 봅니다. 전반적인 내용은 예술사회학 그리고 문화학적으로 한국의 찬양들을 바라보는 그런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옛날 복음성가부터 그리고 위러브와 같은 이천십 년대 이후에 worship movement에 이르기까지 어, 찬양의 흐름 속에서 드러나는 이런 감각들의 변화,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예술학적인 의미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좋다 나쁘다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 안팎에서 겪는 이 세대 간 그리고 문화 간의 간극에 대해 살펴보고 또 깊이 공감할 수 있고 대화하는 어떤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홀리컴뱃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